성경을 읽기 전에 드리는 기도. 성경 안에서 우리를 친히 만나주시는 주님, 넘치는 성령의 빛으로 제 눈을 열어주시어 당신의 빛을 보게 하시고 제 귀를 열어주시어 당신의 말씀을 듣게 하시며 제 마음을 열어주시어 당신의 생명을 받아 안게 하소서. 그리하여 말씀의 신비가 얼마나 넓고 높고 깊은지 깨달아 알고 인간의 모든 지식을 초월한 그리스도의 사랑에 대한 뜨거운 감동으로 저의 모든 일상생활 가운데 새로운 기쁨과 당신의 영광이 빛나게 하여 주시며 저희 모든 형제들과 함께 당신의 영광을 찬미하게 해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욥기 십삼 장. 욥의 항변과 결심. 여보게들, 이 모든 것을 내 눈이 보았고 내 귀가 들어 이해하였다네. 자네들이 아는 만큼은 나도 알고 있으니 자네들에게 결코 뒤떨어지지 않네 그려. 나는 전능하신 분께 엿듣고 하느님께 항변하고 싶을 따름이네. 그러나 자네들은 거짓을 꾸며내는 자들, 모두 돌팔이 의사들일세. 아, 자네들이 제발 입을 다문다면 그것이 자네들에게 지혜로운 처사가 되련마는.
이제 나의 논증을 듣고 내 입술이 하는 변론에 유의하게나. 자네들은 하느님을 위하여 불의를 말하고 그분을 위하여 허위를 말하려나. 자네들은 하느님 편을 들어 그분을 변론하려는가? 그분께서 자네들을 신문하시면 좋겠는가? 사람을 속이듯 그분을 속일 수 있겠나? 자네들이 몰래 편을 든다면 그분께서는 자네들을 기필코 꾸짖으실 것일세. 그분의 어미가 자네들을 놀라게 하고 그분에 대한 공포가 자네들을 덮치지 않겠는가? 자네들의 금언은 재와 같은 격언이요 자네들의 답변은 진흙 같은 답변일세. 입 다물고 나를 놓아두게나. 내가 말 좀 하게. 내게 무슨 일이든 일어나라지. 나는 내 몸을 내 이로 물어나르고 내 목숨을 내 손바닥에 내놓을 것이네. 그분께서 나를 죽이려 하신다면 나는 가망이 없네. 다만 그분 앞에서 내 길을 변호하고 싶을 뿐. 정녕 이것이 나에게는 도움이 되겠지. 불경스러운 자는 그분 앞에 들 수도 없기 때문일세. 제발 내 말을 들어보게나. 내 진술을 자네들 귀로 말일세. 자, 보게. 나는 소송을 준비하였네. 내가 정당함을 나는 알고 있다네. 나와 소송을 벌일 자 누구인가? 있다면 나 이제 입을 다물고 죽어가겠네. 숨어 계신 하느님께 올리는 탄원. 저에게 이 두 가지를 하지 말아 주십시오. 그러면 당신 앞에서 숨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당신의 손을 제게서 멀리 치우시고 당신에 대한 공포가 저를 덮치지 않게 해 주십시오.
그러시고도 부르십시오. 제가 대답하겠습니다. 아니면 제가 아뢰겠으니 저에게 대답해 주십시오. 얼마나 많습니까? 저의 죄와 허물이, 저의 악행과 죄를 저에게 알려주십시오. 어찌하여 당신의 얼굴을 감추십니까? 어찌하여 저를 당신의 원수로 여기십니까? 바람에 날리는 잎사귀를 솟아치게 하시고 메마른 지푸라기를 뒤쫓으시렵니까? 제가 쓰라린 일들을 당하게 결정하시고 젊은 시절의 죗값을 거두게 하시렵니까? 제 발에 착고를 세우시고 저의 길을 모두 지켜보시며 제 발가락에 표를 새기시렵니까? 이 몸은 썩은 것처럼 좀먹은 옷처럼 부스러져 갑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경을 읽은 후에 드리는 기도. 하늘과 땅을 지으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시어 당신을 우리의 아버지라 부르게 하시니 찬미 받으소서. 주님께서는 살아있고 힘이 있는 성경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삶의 뜻을 깨우쳐 주시고 구원을 이루어 주시니 감사하나이다. 오늘 우리가 성경과 친숙한 삶을 통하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가까이 만나게 하시고 성경의 말씀을 우리의 삶으로 받아들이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